주제가 좀 정해져 있긴 한데 각자 멤버가 하고 싶은 그 설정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를 그냥 해야 되는
네.
이걸 해주시면 돼요.
건가요?
그냥 이제 뭐 화를 내도 되고요.
이걸 해주시면 돼요. 네네.
뭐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아, 너무 그러면 안 되겠죠? 네. 해볼게요. 일어나. 지금 일어나 빨리. 시간이 지금 심각해. 빨리 일어나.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이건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요.
이건 아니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이건 아닌 것 같고, 네, 이걸로 할게요. 제가.
이거 그러면 이걸 딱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엑소 L들이 힘날 수 있는 그런.
네, 힘낼 수 있는 걸로 제가 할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심각해, 심각해. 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녹음이잖아요. 여러분들 차카차카착 하면은 이게 안 들리겠죠? 네.
해볼게요. 에이, 안녕. 오늘도 아침이 밝았네. 많이 피로하지. 아, 다시 할게요.
다시, NG.
다시 마지막 다시 할게요. 네. 자, 하이 큐. 에리 안녕. 오늘도 아침이 밝았네. 많이 피곤하겠지만 얼른 일어나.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일어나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카이 씨.
저요?
아, 다행이다 이거 진짜. 아, 이거 디오가 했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잘못 못했네.
저는 했어요.
기회를 드릴까요?
녹음했어요. 아니, 녹음했어요. 저는.
바꾸면 되잖아요.
아니, 끝났죠, 저는.
기회를 드릴까요?
혹시 누가 저, 나 이거 하고 싶다. 나 이 주제 하고 싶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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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 씨? 종민아.
네.
더.
더 해야죠. 야, 아니, 내가 보기에 다 각자에 맞는 그 포지션이 있어.
근데 어떤 포지션을 이 포지션이라고 하셨어요? 내 포지션이.
아니야, 잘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해볼게요. 오, 우리 애리 잘 잤어? 일어나기 힘들지? 내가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일어나주면 안 될까? 응? 지금 웃고 있는 거 다 알아. 얼른 일어나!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조카 생각하고. 어? 그 약간 좀 약간 돈 뺏어. 야, 일어나기 힘들지? 어? 내가 이렇게 왔으니까 한 번만 일어나주면 안 될까? 근데 이거 지금 웃고 있는 거 다 알아, 야? 얼른 일어나. 이런 느낌.
아, 이거 너무 힘들었어요.
뭔지 알지? 얼른 일어나라, 어?
아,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니, 이 대사가 처음에만 오구오구 우리 애기 잘 잤어요. 일어나기 힘들지? <laughs> 힘들지?
이런 느낌?
약간
너무 어렵다. 자, 수호 형.
저요?
네.
수호는 뭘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기대됩니다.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반대합니다.
아, 근데 제가 아니 제가 그래도 귀엽게 해볼게요.
저 반대합니다.
저는
저는 이런 거 뭐 부끄러워해요.
아니, 뭐 큐 해주세요, 큐.
저도 없었어요.
큐 해드릴게요.
아,
수호야, 차방 깔아, 차방 깔아.
해주세요. 세훈 씨가.
어, 깔아, 깔아.
저 잘해요?
하이, 하이, 큐.
저 잘해요. 안녕 에리야. 벌써 아침이 됐어. 오늘 기분 어때? 오늘도 포근하고 따뜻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 내가 늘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해.
아, 좋다.
아, 좋습니다.
아, 저거 그냥 하이큐 할 걸 그랬다.
난 나한테 이상한 걸 올까봐 무서워, 이제.
일어나라잉? 약간 이런 느낌.
자, 우리 석이 형.
아, 시우민 형 기대되는데요. 네, 요정 느낌으로 딱.
나 왠지 잘못 걸릴 것 같아.
자,
저는요? 저는 뭔데요? 이건 어떤 버전이야?
에리야 아침이야.
아침이야.
옳지 잘한다. 옳지. 약간 이거 약간 애기한테 하는 느낌이니까.
아, 약간 애기 막,
자, 키 크는 초조 시작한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뭐 강아지들 이런 것.
네, 옳지 잘한다. 자, 자 손.
오케이.
약간 이런.
해주세요.
아, 오케이. <clears throat> 휴. 자, 에리야, 아침이야. 일단 잠이 좀 덜 깼어도 한번 앉아볼까? 앉아서 기지개 한번 쭉 켜고, 옳지 잘한다. 이대로 활기차게 하루 시작해보자. 파이팅!
잘한다. 응? 잘하네. 자, 세훈 씨 딴짓하지 마시고요.
네.
세훈 씨 뭐 봤어요?
본인인 것 같아요.
어제 MC로서 대본 한번 체크했습니다.
네, 지금 다음 코너로 넘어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뭔가요?
자, 세훈 씨 모닝콜.
뭐가 있죠?
자,
디오 형이 하고 싶어 하던 게 디오 형이 하고 싶어 하던 게.
아, 너무 좋다.
근데 우리 세훈이가 화를 낼 줄 모르는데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세훈아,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근데 엉덩이 좀 나와요.
지금 몇 시야? 일어나!
자, 큐 해드려요.
주세요.
큐 해드려요.
주세요.
이렇게. 아, 큐.
에리! 지금 몇 시야? 어? 일어나야 해. 야, 딱 봐도 지각인데 너 지금 안 일어나면 후회한다. 어?
저기 야놈 없었거든요.
아, 예, 예. 맞았어. 다시.
다시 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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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게 지금 제가 어떤 느낌을 했냐면, 아, 마치 뭔가 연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왜? 저는 지금 약간 연기 오디션 온 줄 알았어요. 제가 지금 제가
네, 그러니까요. 아, 왜냐면, 아, 제가 엊그저께 감독님의 대본 리딩하고 왔는데, 아, 지금 이게 좀 남아있습니다.
바로 제가 제 점수는요 하려고 했는데
아, 예. 너무 연기를 했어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하는 그런 감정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연기를 했습니다.
독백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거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그러면 두 번째 파트, 네, 들어갑니다. 아, 액션.
아, 이게, 아, 멤버들이 되게 잘한 거네요.
이제
<laughs> 난 마음속으로 와, 진짜 못한다. 와, 이거밖에 못하나?
이거 진짜 어려워.
이랬었는데,
어려워. 아니에요. 세훈 씨도 잘할 수 있어요.
톤을 어떻게 해요? 톤은?
방금 좋았어.
아, 괜찮은데, 톤?
좋았어.
나쁘진 않아요, 톤?
좀
네.
괜찮아.
톤을 좀 높여봐봐.
더 높여요?
좀만 높여봐봐.
아, 이거 세훈 씨 뭐 아무튼 마음 편하신 대로, 네.
톤을 살짝 높여봐.
네.
감정 잡고 하나, 액션.
자.
에리! 지금 몇 시야? 일어나야 해.
지금 좋아, 감정 좋아. 좋아, 좋아.
얼른 일어나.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아,
컷! 컷!
이거는 진짜.